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안전한 아이를 위한 든든한 선택. 니스툴그로우 주니어 카시트. 아이소픽스 장착으로 더욱 안전하게 32% 할인 혜택으로 114,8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블루 색상으로 지금 바로. 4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하루견과 올넛츠 믹스넛 선물세트 30개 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24,090원에 건강한 견과류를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블루베리의 향긋함이 입안 가득. 페를레디솔레 블루베리맛 캔디 200g 23% 할인된 착한 가격에 지금 바로 맛있는 행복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을 만드는 시간. 맛있어 좋아 초콜릿 만들기 세트로 즐거운 간식 시간을 경험하세요. 13가지 알찬 구성에 6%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맛있는 초콜릿의 세계로. 1위입니다. 야마토야 부오노 3 북웨건 아동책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책을 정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원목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내추럴 2단 책장을 11만원에 득템하세요. 아이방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보세요.